눈을 감고 천국에 가도록 공로상까지 주시니 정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아, 우리 사랑하는 낭군님을 천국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쓴 시입니다. 영원한 사랑의 꽃. 아침에 눈을 뜨자 창문을 연다. 아, 새 세상이다. 간밤에 불던 찬바람은 어디로 가고 푸른 하늘 향해 빛나는 햇살에 안겨 야자나무 잎들이 춤을 추며 소리친다. God bless you as always. 불꽃같은 이 망구의 생명 여전히 가지에 매달려 가슴 속에 피는 꽃 머리로 올라와 시로 열매 맺는다. 아, 나에게 특별한 한글, 나의 삶의 영원한 동반자로 주신 평범을 비범으로 바꾸시는 분, 하루를 열어주시고 격려와 관심으로 위로하시며 하루를 마무리하시며 두려워 말라 사랑한다 속삭이시는 따스한 열정으로 계절을 녹이시는 사랑의 영원한 꽃, 거룩하고 아름답게 우리 모두의 가슴속에 길이길이 피소서. 감사합니다.